지금 3시고 6시간을 공복 상태로 있었거든요. 근데 배고픈지 몰랐습니다. 계속 여기 구경하느라. 이거는 레몬 라임 슬러시고 초록색이 뭔가 멋있어 보여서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데리야끼 볼. 와, 양 많네. 이렇게 해서 두 개 해서 21불 냈거든요. LA 베니스 비치 물가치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년 태닝하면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엄청난 혜택이죠. 지금 저는 10분에 2만원씩 벌고 있습니다. 10분에 2만원씩. 근데 지금 반팔을 입었으니까 한 10분에 한 3,000원씩 벌고 있는 거죠. 저는 이제 여행 9일차 6박 7일간의 샌프란시스코 일정을 마치고 저는 이제 LA에 도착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안녕하세요. 몇 박 며칠 오셨어요? 아, 진짜 오늘 며칠째세요? 아, 다 끝나셨네요. 아, 네. 아, 너무 피곤해서 한숨 잤습니다. 그럼 일단 한번 나가볼까? 아, 이제 좀 살겠다. 비행기를 계속 타고 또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좀 피곤했습니다. 자, 이제 오늘 LA에서의 이제 첫날인데 오늘 되게 뭐 특별한 거를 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면 시간도 지금 좀 늦고 아직 제가 조사를 많이 못했거든요. 제가 지금 지내고 있는 게스트하우스가 LA에 있는 코리아타운에 위치해 있거든요. 아니, 근데 여기 <laughs> 코리아타운이 아니라 그냥 여기 한국입니다. 한국. 아니, <laughs> 이거 그냥 한국이잖아요. 이거 한국. 나 방금 또 오면서 신한은행 <laughs> 적혀 있는 거 봤는데. 뭐야 이 자식. 어? 와, 개신기해라. 와, 너 뭔데 이거. 야, 배달 가는구나 친구. 가라. 그리고 지금 저는 산타모니카 비치에 도착했습니다. 야, 이제야 좀 캘리포니아 같은 날씨가 나오네요, 여러분. 저기 사람 보십시오. 지금. <laughs> 야. 자, 저렇게 이제 CD를 파는 현지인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냥 웬만하면은 저는 저런 거 안 하는 게, 안 사는 게 컴퓨터 해킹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기 피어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작은 놀이공원 같아요. 그냥 바다 바로 옆에 붙어있는 작은 놀이공원. 놀이공원도 어른들보다는 애들용.
야, 가볍다 가벼워. 뭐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산타모니카 비치는 그렇게 뭐 멋있다는 느낌 잘 안 들고 베니스 비치로 한번 그러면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타모니카를 떠나가지고 베니스 비치로 갈 건데 여기 이쪽으로 다시 안 올라가고 이 길로 해서 해안가를 그냥 쭉 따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 이게 낫지. 더 이쁘네 이쪽으로 하니까. 야, 아니 진짜 바닷바람 엄청 춥어. 아, 추워요 추워. 지금 날씨가 이렇게 햇빛 쨍쨍한데. 아, 근데 선글라스를 들고 왔었어야 되는데 아, 지금 눈이 부셔가지고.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산타모니카 비치에서 베니스 비치가 좀 거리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다들 자전거를 많이 빌려서 가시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자전거랑 전기 자전거도 빌릴 수 있고 하는데 요거 타고 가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자전거 타고 많이 다니십니다 여기. 아, 날씨 진짜 대박이다. 아, 저게 모스비치야? 저게? 아니요, 철봉도 있고요. 저기는 줄 타고 오르는 거 로프도 있습니다. 와, 한번 해봐야겠다. 어, 이건 그거네. 잘한데. 야, 여기 보시면 이거 팔굽혀펴기 하는 건지 딥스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많이 낮은데? 하여튼 이것도 있고 철봉, 뭐 애들용부터 해가지고 어른용 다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This guy's gonna go for it. He's ready on his rope.
Could you please keep an eye on my stuff? Yeah.
Yes, of course.
Thank you so much.
Yes, of course. Ready, Rowan? You got it. You look good. Couple more. Made it! Ping! There it is! Nice job. Good climb.
Whoa.
Hands all right?
Yeah.
<laughs> That was a good one.
I'm good. I'm good. Oh. Nice. Thank you.
Of course.
아니, 저 이거 이 정도 높이 되는 줄은 살면서 오늘 처음 해봤거든요. 힘든 거는 둘째치고 올라갔는데 일단은 내려오는 게 더 무서운 거 있죠. <laughs> 올라가는 거야 그냥 위에만 보고 저 찍고 내려오면 되는데 내려오는데 장갑도 없이 막 하닐라 하니까 손은 막 뜨겁고 내려오는 방법을 모르겠는 거야.
Good climb.
야, 이거 근데 나 만약 이쪽에 살면은 나 진짜 이거 맨날 와서 연습할 것 같아. 아, 너무 재밌네. 여러분, 저거 진짜 천연 상체운동입니다. 진짜 지금 전완근하고 와, 그냥 전완근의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 전완근 털린 상태에서 이거 한번 바로 도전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거다.
일단 이 영상을 좀 찍어줄 사람이 필요한데? 꼬마 친구한테 부탁을 해볼까? Oh yeah. You wanna go for Could you please hold this, film me? <laughs> Yeah, I want you to film me.
Okay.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Nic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kid. Thank you. <laughs> 아, 진짜 재밌네. 뭐랄까, 이거 완전 놀이기구 타는 느낌으로 한번 매달려서 반대 여기로 호스텔 다시 잡아? 매일 아침마다 천년 태닝. 야, 여기가 천국이다. <laughs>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해변길을 다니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걸어야지만 보이는 풍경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걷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비치발리볼은 또 두 명이서 하는구나. 오야, 잘한다. 야, 선글라스 고글 끼고 멋있다, 멋있어. 야, 또 반대편은 크로스핏인가? 미국은 진짜 야외 운동 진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잘못 말한 것 같습니다. 자전거를 빌릴 수 있으면은 자전거를 빌려서 산타모니카 비치에서 베니스로 가시기 바랍니다. 아니, 걸어도 걸어도 끝도 없이 걸어야 돼. 근데 이제 반 왔습니다. 반 왔어. 아, 제법 거리가 되는구나. 아, 다들 자전거 타는 이유가 있었다니까. 지금 너무 좋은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가기에 너무 잘 어울린 노래다.
Just as long as you stand, stand by me.
Stand by me. Darling, darling. 아, 예술입니다, 예술. 아, 진짜 예술이다. 울림이 있는 목소리랄까? 자, 여기는 베니스 비치에 위치한 스케이트장입니다. 스케이트 좀 타는 애들이 와서 여기서 서로의 실력을 뽐내는 곳인데 사람 제법 많죠? 야, 스케이트장. 열. 아니, 여기 지금 스케이트장이 일단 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도 만들어져 있는 거지만 여기 사람들이 이 무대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광객들이 이렇게 지켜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이 분위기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오, 예. 지금 자리 이동해서 더 좋은 자리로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laughs>
And sometimes you just gotta believe there's something that'll give you relief.
저 사람 타기 제일 신기한데? 이야.
There's something that'll have what you need, what you need. We're broken, it's tragic, we're not all elastic, but maybe there's magic, believe you could have it. And I know of sadness, the anxious and panic, the infinite vastness of all that is blackness.
<laughs> 보다 보니까 거의 뭐 1시간 이상을 지금 계속 여기서 보고 있는데 계속 있으면 있을수록 고수들이 어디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도 아까보다 훨씬 더 많이 모였습니다. 우와. 야, 여기 또 색다른데? 이거 보니까 아, 돈을 내야 되네. Everyone must check in at the Muscle Beach office. 아, 하루에 10달러를 내면 원던 장소 저기가 오피스고. 야, 이건 진짜 신박한 아이디어긴 하다. 이렇게 해변에 헬스장을 이렇게 야외로. 여기가 워낙 비가 안 오고 날씨는 워낙 맑으니까 가능한 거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또 요 바로 앞에 아까 우리가 산타모니카 비치에서 봤던 야외 훈련장 있잖아요. 여기 똑같은 거 더 있네. 여기서 해도 되겠다. 여긴 또 공짜거든요. 야, 여기 샌드백도 있네. 여기 진짜 낭만이다, 운동한 사람들한테. 아이고, 간만에 운동하니까 너무 힘들다. 지금 3시고 게스트하우스에서 아침으로 샌드위치 2개를 주셔가지고 그걸 먹은 거 말고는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 먹거든요. 거의 뭐 지금 6시간을 공복 상태로 있었거든요. 근데 배고픈지 몰랐습니다. 계속 여기서 구경하느라. 치킨 데리야끼랑 슬러시를 시켰어요. 아, 나 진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미칠 것 같은데? 이거는 레몬 라임 슬러시고 초록색이 뭔가 멋있어 보여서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데리야끼 볼. 와, 양 많네. 이렇게 해서 두 개 해서 21불 냈거든요. LA 베니스 비치 물가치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료수 먼저.
이야, 술술 들어간다 슬러시. 뭐죠, 레몬 라임 맛은 그렇게 잘 안 느껴지는데 그냥 그 군것질 슬러시 맛입니다. 자, 그럼 데리야끼. 와, 이게 진짜 찐이다. 아, 데리야끼가 진짜 찐이네. 고기도 부드럽고 이게 소스가 진짜 잘 묻혔어요. 와, 아우야. 야, 근데 이건 진짜 군것질 맛이다. 이거 슬러시는. 처음에 걱정했거든요. LA가 안 그래도 물가가 비싼데 베니스비치 같은 이런 데 휴양지는 더 비쌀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아, 점심은 어떻게 하지 하면서 고민했는데 21불에 이 정도면은 저는 만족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진짜 뭐. 그리고 이렇게 천년 태닝하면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엄청난 혜택이죠. 지금 저는 10분에 2만원씩 벌고 있습니다. 10분에 2만원씩. 근데 지금 반팔을 입었으니까 한 10분에 한 3,000원씩 벌고 있는 거죠. 다시 왔습니다. <laughs>
Losing time, I'm fading fast.
이야, 프로 맞네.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이분이 찐이었다.
I close my eyes and embrace the blast.
야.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어우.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아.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요.
Sometimes you just gotta believe
자, 그러면 LA 베니스 비치에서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